같이 이렇게 주는 동사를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자, 수여동사는 기본적으로 타동사, 그러니까 두 동사에 포함되는 동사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은 뭔가 하면 사형식에는 모든 일반 동사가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일반 동사 가운데 수여 동사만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여 동사가 아닌, 자, 예를 들어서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자, want다. 자, want가 뭡니까? 자, want. 자, 원하다, 그죠? 자, 나는 뭐 당신에게 뭐 과자를, 아니, 나는 당신에게 뭘 할까요? 우산을 원한다. 자, 이러면 어떻게 보면 뭐 해준다는 개념이 아니고 말도 조금 어색해지고 좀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일반 동사가 사형식에 쓰이는 것이 아니라 꼭 수여 동사만 사형식에 쓰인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까지가 우리가 배웠던 것들이고, 그죠? 아직 복습 시간이 잠깐 남았는데 질문을 몇 가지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명사의 구분 이렇게 해서 대명사를 쭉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죠? 주격 대명사, 소유격 대명사, 목적격 대명사 이렇게 했습니다. 자, 주격 대명사는 항상 해석이 얻는 이가, 자, 주어에 쓰이니까, 그죠? 소유격 대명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기능을 하면서 뭐뭐의라고 씁니다. 자, 목적격 대명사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뭐뭐를, 물론 이가 에게 을를 해서 이가도 쓸 수가 있어요. 우리 배웠잖아요. 그죠? 삼형식의 목적격 조사에는 이가 에게 을를이 쓰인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자, I의, 자, 주격 대명사 I의 목적격은 뭡니까? 네, me죠. 그죠? me. 자, you. 자, you, 너. You의 소유격은 뭡니까? 자, your, 자, your. 그죠? Your. 자, we가 있습니다. we가 뭡니까? 우리잖아요. 우리는 할 때. 자, 우리의 소유격이 뭡니까? 우리의 하면. 예, our. 자, our. 그죠? 목적격이 뭐죠? Us, us, us. 그죠? 자, he. 자, 그 할 때, 그는 할 때. He의 소유격이 뭡니까? 예, his. 목적격은 him. 자, she의 소유격은 뭡니까? Her. 그죠? 목적격도 her입니다. 그죠? Her. 자, it. 자, 그것. 그것의 소유격은 뭡니까? 네, it. It. 그죠? 목적격은 it.
They의 소유격은 뭡니까? They, they, 그들 혹은 그것들이라고 했죠. 그죠? 사람도 되고 물건도 됩니다. 그죠? They의 목적격은, 소유격은 their입니다. Their. 목적격이 뭐죠? 자, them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우리 또 뭐 배웠습니까? 동사의 네 가지 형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몇 가지 단어들을 이렇게 기록했었죠. 그죠? 동사의 네 가지 형태는 현재, 과거, 과거 분사, 현재 분사로 구분된다. 그렇죠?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는 어떤 뚜렷한 해석, 뜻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인 측면에서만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얘기 드렸습니다. 나중에 상세하게 설명드립니다. 정확하게 모르셔도 되고. 자, give의 과거가 뭐죠? 자, gave, gave. 그죠? 과거 분사는 given, given. 현재 분사는, 자, 현재 분사는 동사에다가 ing만 붙이면 된다 했어요. giving, giving. 자, tell. 자, 말해주다. 자, tell 또 수여동사예요. tell의 과거가 뭐죠? 네, told입니다. told. 과거 분사도 told. 현재 분사는 telling. 자, ing만 붙였습니다. 그죠? see의 과거는 saw, saw. 자, 과거 분사는 seen, seen. 그죠? 자, want. 자, want 했습니다. 원하다. 그죠? Want. 과거는 wanted. 과거 분사는 wanted. 자, tid 이렇게 했습니다. 현재 분사는 wanting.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자, 해석을, 자, 우리말을 드려볼 테니까 영어로 한번 답변 한번 해보십시오. 자, I need your help. I need your help. 자, 해석이 뭐죠? 자, 답변하셨습니까? I need you. I need you. I gave him yesterday. I gave him yesterday. 자, 나는 어제 그에게 주었다. 나는 그에게 어제 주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죠? I saw him yesterday morning. 자, I saw him yesterday morning. 자, 나는 어제 아침에 그를 보았다. 자, 해석 잘 하셨나요? 자, 요게 삼형식이에요, 삼형식. 그쵸? 자, 해석 한번 해보세요. 자, it is very important. It is very important. 자, 해석. 자, 여러분, 요게 몇 형식이죠? 네, 이 형식입니다. 왜? It is 할 때 비동사가 써있잖아요. 그죠? Important, 형용사가 써있죠? 다시.
He is a teacher. He is a teacher. 몇 형식이죠? 예, 이 형식입니다. 비동사가 써있고 명사가 써있잖아요. 그죠? 자, you look good. 자, you look good. 몇 형식이죠? 예, look이란 자동사가 써있죠. 그죠? 그리고 뒤에 형용사가 따라왔어요. 자, 이 형식이죠. 자, it smells good. 자, it smells good. 해석이 뭐죠? 아, 그거 좋은 맛이 나요. 아, 좋은 냄새가 나요. 그죠? 몇 형식이죠? 예, 이 형식입니다. 자, smell이 자동사에 포함된다 그랬습니다. 자동사. 자, sound, smell, seem, taste. 그렇죠? look. 자, 이런 것들이 자동사에 쓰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사는 사실, 이거보다 더 많아요. 한 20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들 한꺼번에 그 20개를 다 외우시라 하면 부담스럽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확실하게 아는 부분이 있느냐라는 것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아는 부분이 일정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공부하면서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플러스를 시켜 나가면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모든 것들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자, 또 한번 해볼까요? 자, he lives in 한남동, in Seoul, in Korea. 자, 해석해 보십시오. He lives in Seoul, he lives in 한남동, in Seoul, in Korea. 자, 해석. 그쵸? 그는 한국에 있는 서울에 있는 한남동에 삽니다. 자, 이게 직역이죠. 그죠? 그는 한국, 서울, 한남동에 삽니다. 이렇게 의역할 수 있고. 자, 여러분, 이게 몇 형식이죠? 자, he lives in 한남동, in Seoul, in Korea. <laughs> 네, 1형식입니다. 1형식. 그죠? 왜? He lives까지가 1형식이고, in 한남동, in Seoul, in Korea는 전부 다 전치사 구예요. 전치사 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해서 전치사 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전치사 구는 어디에 속합니까? 부사류에 속하지 않습니까? 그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는데, 자, 분명히 1형식입니다. 그죠? 자, I want to go there. 자, I wanna go there. 해석. 네. 자, 나는 거기에 가고 싶다. 그죠? 나는 거기에 가고 싶다가 의역이고, 가기를 원한다가 직역입니다. 그죠? 자, 이게 몇 형식이죠? 네, 이것도 1형식입니다. 1형식 예문에 속한 거예요. 그죠? there가 부사니까, 자, want to go는 우리가 우리 동사류 설명할 때, 동사, 동사구, 조동사구 할 때, 동사 플러스 to 플러스 동사는 동사구다 해갖고 이게 서술어를 만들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he studies very hard. 자, he studies very hard. 자, 몇 형식이죠?
네, 이것도 일형식입니다. Very hard. 매우 열심히. 자, hard는 자, 열심히 하면 부사가 되고요. 부지런한 뭐 이렇게 형용사로 쓰일 수도 있는 단어예요. hard 하는 건 부사로 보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그는 매우 열심히 공부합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very hard는 부사 구가 되면서 이것도 일형식이 됩니다. 그렇죠? 자, 우리 또 한 가지 배웠던 건 뭐 있죠? 자, 주어가 3인칭이고 단수이고 주어 다음에 오는 동사가 시제가 현재일 때는 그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he studies very hard 이랬습니다. 자, he가 3인칭이죠. He, she, it, this, that, they 이런 모든 것들 다 3인칭이에요. I가 1인칭이고 you가 2인칭입니다. 세상 나머지 모든 것들은 전부 다 3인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 자, 노트 자, 질문과 답변 시간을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 또 꼭 질문과 답변 시간 하는 거니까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자, 복습 잘 해주시고 오늘 제대로 답변 못 하신 분들은 자, 여러분들 일단은 저거 그 노트에 기록하시고 그죠? 한 번, 두 번, 최소한 두 번 정도는 보시고 녹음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목소리로 그러니까 요약해서 녹음하십시오. 그 내용 전체를 다 녹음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부분 혹은 영어 문장들이 있는 부분 그리고 장코치가 자주 질문하는 부분들을 요약해서 녹음을 하시고 답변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녹음해서 최소한 두 번 좀 자기가 학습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 고성돈 변호사 얘기처럼 좀 떨어진다는 싶은 분들은 세 번 내지 네 번, 많게는 다섯 번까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이 답변할 수 있으면 이 강의가 재미있게 들릴 것입니다. 여러분, 장코치가 질문할 때 답변하지 못해 보십시오. 그죠? 자꾸 실망만 되고 자기 스스로 이렇게 다운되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 것입니다. 여러분들 복습 열심히 하시면 반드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자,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른쪽 노트, 자, 왼쪽 페이지, 오른쪽 페이지, 왼쪽 페이지 구분한다고 했죠. 그죠? 왼쪽 페이지에 가서 제가 한 가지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명드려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별표 하나 쳐주시고요. 자, 기록하십시오. 전치사는 부사어미에, 자, 부사어미에 속한다 라고 적어주십시오.
자, 전치사는 부사 의미에 속한다. 여러분 받아들이십니까? 자, 우리 부사류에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부사류. 자, 부사, 부사구, 부사절, 전치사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전치사구라는 건 전치사가 들어가 있는 어떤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인 그걸 전치사구라고 해요. 그죠? 그러니까 전치사는 부사 의미에 속한다. 예를 들어서 봅시다. 부사 의미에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자, 명사 의미 있죠. 형용사 의미 있죠. 동사 의미 있죠. 그거 아닌 거는 모든 게 부사 의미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봅시다. 이제. 자, in my room 하면 어떻게 돼요? 자, 나의 방 안에지 않습니까? 그죠? 자, 나의 방 이러면 명사구가 돼요. 나의 방 이렇게 해서. 근데 나의 방 안에라고 안에가 되면 애자는 부사 의미 아닙니까? 그죠? 예? 예를 들어서 또 뭐 for me. 자, for me라고 합시다. for가 우리 전치사 우리 기본 뜻이 뭡니까? 무엇 무엇을 위하여 아닙니까? 위하여. 자, 위하여 하는 거는 명사 의미도 아니고 형용사 의미도 아니고 동사 의미도 아니에요. 그죠? 당연히 부사 의미입니다. 그 나머지 전부. 그러니까 나를 위하여, 나는 나 자신을 위하여 영어를 배운다. 자, 이렇게 할 때 이 부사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with me 하면 뭡니까? 나와 함께. 그렇죠? With me. 자, with는 전치사로 누구누구와 함께라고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치사는 부사 의미에 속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 부분 뭐 일단 적으셔도 되고 안 적으셔도 됩니다. 자, 이해하시는 분은 안 적으셔도 됩니다. 일단 제가 지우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자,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류가 온다.